장재훈 현대자동차 사장은 이십칠일 서울 대한상공회의소에서 열린 한일중 비즈니스 서밋에 참석해 일본과 중국의 중요성을 강조했습니다. 장 사장은 기자들과 만난 자리에서 한일중 협력의 큰 주제는 탄소 중립과 친환경입니다. 결국 수소 에너지 분야에서의 협업이 필요합니다라고 말하며, 중국에서는 이미 현지에서 수소 연료 전지를 생산하고 있으며 계속해서 새로운 사업 기회를 발굴하려고 노력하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현대차그룹은 지난해 중국 광둥성 광저우시의 수소로 전기 에너지를 생산하는 수소연료 전지 시스템 생산기지를 준공했습니다. 이는 현대차그룹이 해외에 마련한 첫 수소연료전지 공장으로 약 이십만 이천 제곱미터 부지에 연간 육천오백 기의 수소연료전지 시스템을 생산할 수 있는 시설을 갖추고 있습니다. 광둥성은 중국 정부가 선정한 수소경제 활성화 시범 도시군 다섯 곳 중 하나로 가장 적극적으로 수소 생태계를 구축하고 있습니다. 이 지역은 이천이십오 년까지 일만 대 이상의 수소 전기차를 보급한다는 목표를 설정했습니다. 정의선 현대차 회장 역시 수소 사업에 깊은 관심을 두고 있으며 한국 대표 기업들이 참여하는 민간 수소 협의체 코리아 에이치투 비즈니스 서밋의 멤버입니다. 이 협의체는 현대차, 에스케이, 포스코, 롯데, 한화 등 열일곱 개 회원사가 이천이십일 년에 설립되었습니다. 장재훈 사장은 정치적 상황도 중요하지만 중국과 일본은 가장 중요한 시장이라며 성장 전략과 함께 소비자 수요 파악을 위한 차별화 전략 및 기술 개발, 사업 등을 함께 고려하고 있습니다고 밝혔습니다. 현대차는 고성능 차량인 N 라인업을 중국에 출시해 브랜드 이미지를 개선하려 하고 있으며 고급차와 스포츠 유틸리티 차량을 중심으로 포트폴리오를 확대할 계획입니다. 또 중국 공장에서 생산된 글로벌 모델의 신흥시장 수출 연계도 검토 중입니다. 마지막으로 장 사장은 이번 회의가 민간 분야에서 어떻게 협력할지 논의하는 데 도움이 됐습니다며 공급망 개선 등의 협업 가능성을 예의주시하고 있습니다고 말했습니다.